아, 이제 드디어 내가 시작했구나. 일론 머스크?
이 새끼 대가리 박아.
쌉쳐, 꺼져.
일론 머스크 대가리 박아.
내가 창고에서 핫도그만 먹으면서 생활했다고?
사열종대로 해처모여. 나는 한만 먹을 거야. 두남자의 생각.
두남생.
오늘의 주제, 1인 창업, 빛과 그림자. 요즘 빛을 보고 계신가요? 그림자인가요? 사실 빛이 있어야 그림자가 있죠.
둘 다 필요하죠.
일단은 1인 창업, 사실 1인 창업이라고 하면 굉장히 긍정적인 단어예요. 매력적이고 뭔가 하고 싶고,
1인 뭔가 되게 좀 자유롭고 접근성도 높아 보이고
예, 뭔가 창업하고 싶은 사람 많잖아요. 그러니까 부업일지라도 심지어.
N잡으로.
예, 그렇죠. 아니, 뭐 창업이라고 해서 꼭 전업일 필요는 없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1인 창업이라는 주제를 다루게 된 계기가 있는데, 우리 둘 다 사실 1인 창업자예요.
그렇죠.
예, 그럼 또 우리 대표님으로 재직하고 계시고.
1인 기업.
예, 아예 근데 법인 형태잖아요. 아예.
네, 1인 법인을 운영하고.
여기는 아예 법인이시고 저는 그냥 개인 사업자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은 투잡인 느낌인 거고, 또 전업 대표님이시고.
네네.
그래서 약간 디테일은 다르지만 어쨌든 둘 다 1인 창업자라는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이 주제를 선정할 때 굉장히 excited 했습니다.
그리고 또 공감대도 좀 있고, 그리고 저희 둘 다 그 현실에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할 말도 많죠.
예.
그 현실을 관통하는 그 중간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근데 좋은 얘기 못 나갈 것 같은데 쉽지 않아요. 아무리 돈을 잘 벌어도 쉽지가 않고.
음, 음.
어쨌든 그래서 이런 1인 창업의 매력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저는 사실 창업을 하기 전에는 1인 창업에 굉장히 판타지가 있었습니다.
어떤 판타지였나요?
약간 내가 창업을 해서 내가 맘대로 나의 역량을 발휘해서 사업을 하고, 회사 다니면 사실 깝깝한 거 많거든요. 이런 비읍시옷들 아래서 내가 그 노예처럼 일하느니 내가 나의 팀장이 되고 내가 나의 사장이 되면 얼마나 잘 굴러갈까 회사가, 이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제 이렇게 또 그 창업을 앞두고 나면은 좀 두려움도 있고, 근데 어쨌든 간에 내가 어떤 사업자의 대표가 되고, 그리고 명함도 만들고, 그리고 또 이제 나만의 메일 도메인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외주 개발을 맡기든 뭐 거래처든 이런 데 메일을 오고 가고 하면은 또 그거에 있어서 오는 그런 뭐랄까요, 만족감과 성취감.
음, 만족감. 음.
아, 내가 어떤 사업체를 일구어냈구나. 나만의 오두막을 지었구나. 그래서 이 오두막 가가지고 괜히 뭐 진흙 좀 덜 굳은 데 있으면 막 만들고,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어땠어요, 의진 씨는?
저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내가 이제 한번 잘 해봐야겠다 라는 그런 포부, 그런 것들 굉장히 심했죠. 있었죠가 아니라 심했죠. <laughs>
그래서 그 심했다고 표현하는 거 보니까 어느 정도였길래?
그동안 저도 이제 사업이라는 게 리스크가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지 사업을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고, 그래서 그걸 위해서 노력도 정말 많이 해요. 근데 사실 제가 아무리 준비한다고 해서 그 리스크가 사라진다거나 제가 갑자기 사업에서 만능캐가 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 이제 드디어 내가 시작했구나. 진짜 한번 잘해봐야겠다. 일론 머스크?
이 새끼 대가리 박아.
쌉쳐, 꺼져.
일론 머스크 대가리 박아.
너 내가 이겨버릴 거야. 내가 니 처음에 창고에서 핫도그만 먹으면서 생활했다고?
서열종대로 헤쳐모여. 나는 한만 먹을 거야.
나는 그냥 쫀쫀이 같은 거 먹으면서 살 거야. 할 수 있어.
등유 난로에.
약간 그런 마인드로 시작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이제 현실이 녹록치 않았고 지금도 그 과정 중에 있지만, 근데 배우는 게 정말 많아요.
그렇죠.
이제 사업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전체 시스템을 만드는 과정이니까 모든 부분을 다 총괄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다 하나씩 경험해 보면서 배우는 것도 굉장히 많고, 그동안 제가 스스로 나름대로 준비 많이 한다고 하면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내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부족했구나 하는 것도 많이 느끼게 되고, 그래서 근데 저는 뭐랄까요, 지금 당장의 성취나 이런 것보다 아, 내가 이런 걸 깨달으면서 조금씩 성장하고 나아진다는 그 느낌이 저는 되게 좋아요.
아, 그쵸. 사실은 솔직히 이제 직장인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주변에 보면.
거의 100%죠.
네. 그래서 뭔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창업은 창업이지만 부업 개념으로 사람들이 봐요. 저는 사실 부업이라고 생각 안 하는데, 근데 이렇게 보면 사람들은 이렇게 접근해요. 그래서 얼마 벌려? 근데 이 사업이라는 게 벌릴 때가 있고 또 안 벌릴 때가 있잖아요. 큰 돈이 투자가 돼야 될 때가 있고, 이 리턴이 꼭 당장 뭐 다음 달에 얼마로 리턴이 안 오더라도,
나중에 크게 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뭔가 지금은 내가 이 창업이라는 길을 걸었으면 이 사업체가 아니라 내 두 번째나 세 번째 법인에서 리턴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그 나름대로 확신이지. 그렇지만 지금 당장은 돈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돈을 박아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거치는 걸 이 사람들은 몰라요. 겪어보지 않으면 절대 모른단 말이에요.
그쵸.
이게 반드시 나한테 오긴 올 건데 구체적으로 몇 년 뒤에 얼마로 올 건지 난 몰라.
그리고 안 오더라도 내가 그걸 투자해 봐야지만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돈을 무조건 잃어봐야 돼요. 그래야 내가 깨닫는 거지. 원래 주식도 시작부터 벌기만 하면 그게 제일 위험하다 그러잖아요.
저 눈물이 나오려고 하는군요.
여기까지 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런 창업에 대해 사실 최근에 1인 창업하는 사람도 많이 늘었고, 예전에는 그냥 직장 들어가서 일하는 게 너무 그냥 당연했는데 최근 들어서는 뭐 기업들도 많이 힘들어지고 하다 보니까 내가 이 월급에 의존해가지고서는 정년도 보장 안 돼. 월급도 많이 안 올라. 대한민국의 99%가 중소기업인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못 버티고 나와가지고 창업하고, 대기업도 마찬가지예요. 한 저희 나이 때쯤까지 다니면 아, 경쟁에서 밀리네. 근데 쟤는 운 좋아서 저렇게 된 거고 내가 능력 더 있는데 나와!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동안 모아놓은 돈 가지고 창업하고 이런 경우도 되게 많죠.
근데 이 창업이라는 게 되게 거창한 게 아니라 요즘 말하는 프리랜서도 다 1인 기업, 1인 창업자죠.
그렇죠.
본인의 재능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창구나 플랫폼도 워낙 많고, 크몽이나 숨고나 그런 거 아니더라도 되게 요즘 다양하게 많잖아요. 좀 그런 식으로 활용하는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유튜브 같은 거에서 1인 창업이라든지 이런 거 키워드 보면 다들 뭐 뭐 자동화, 수익화, 디지털 노마드, 뭐 하루에 3시간만 일하고 5천만 원 버는 비법.
음. 디지털 노마드? 꺼지세요.
<laughs> 그러니까 이것도 뭐 약간 성공팔이랑 일맥상통한데 이렇게 1인 창업에 대한 환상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물론 실제로 1인 창업을 해가지고 잘 되신 분들을 보면은 만족도가 뭐 극상이에요. 뭐 삼성전자 뭐 내가 핵심 부서에 가가지고 연봉 1억씩 받는 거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그러니까 돈을 좀 덜 벌더라도 사람한테 치이거나 이런 거 없이 뭔가 내가 직접 만들어서 할 수 있고.
그렇죠. 또 그게 어쨌든 뭐 어떤 사업의 형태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내 실력으로 내재화가 되잖아요. 근데 내가 회사에서 일하는 거는 그냥 그 회사의 자산이 되는 거지. 뭐 나는 그냥 경험만 얻는 거잖아요. 만약에 내가 큰 제조업 기업에서 일했으면 그 경험으로 나와가지고 제조업 차리지도 못해요. 그 공장 짓는데 몇십억 몇백억이 들어가는데 못해도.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런 창업을 하는 거에 있어서는 좀 업종의 제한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있고 아무리 그래도 혼자서 할 수 없는 것들이 좀 있고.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내가 뭐 디자이너야, 내가 뭐 설계하는 사람이야, 내가 뭐 영상 편집자야, 아니면은 개발자야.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일감을 떼다가 내 노동력을, 내 기술을 투입해가지고 가치로 환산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어떤 1인 창업도 있고, 어떤 것들은 <clears throat> 유통업 같은 게 있겠죠. 내가 어디서 소싱을 해서 그대로 파는 것들도 있고.
네네.
또 다른 건 뭐냐면 얘네들이 이제 예를 들면 좀 제조업 쪽으로도 접근해보고 싶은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멋 모르고 덤벼들었다가 이제 머리에 정 맞고 바로 폐업을 해버리죠. 그냥 규모의 경제에서 안 되니까.
저 같은데요?
아, 근데 어쨌든 직접 제조는 아니잖아요. 어쨌든 제조 위탁을 하셨잖아요.
뭐 OEM이긴 하지만 거의 뭐 제가 금형 사출까지 다 찍어버렸기 때문에
네. 네. 사실 원가 비율이 높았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1인 창업이 제조업까지 들어가는 건 1인 창업 중에서도 거의 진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정계 입문했는데 대통령 된 거예요.
그냥 레벨 1로 디아블로2 시작했는데 바로 카오방 들어가는 거랑 비슷한 거죠. <laughs>
헬카오방 들어가가지고 휘린드도 없는데 들어가가지고 전투의 외침 한번 외치고 바로 가는 느낌인 거라고.
네. 이제 바로 도망 다니다가 이제 킹카우 만나서
네. 그래서 이제 풀업 울트라 상대하는 노업 마린 느낌으로 지금 제조업에 뛰어드셨다가, 예, 물론 뭐 계속 지금 잘 팔리고는 있잖아요.
아, 아, 뭐 적당히 팔리긴 하지만 그걸 떠나서 처음에 이제 헬카우를 바로 도니까 배운 게 많죠. 이제 단계적으로 갔으면 더 좋았겠지만
2차 방정식 들어가야 될 나이에 바로 그냥 미적 들어가 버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런 1인 창업은 사실 굉장히 그 정도로 매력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무모하게 도전하고 싶을 정도로 내가 이걸 만들어서 팔면 진짜 돈이 될 거야. 사람들이 원할 거야.
그 형님이 생각하시는 가장 좀 1인 창업의 매력이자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일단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는 환상을 심어줍니다.
어떤 환상?
적게 일하고 많이 벌 수 있을 거라는 환상. 그러니까 1인 창업에, 그러니까 특히 저처럼 직장인을 하다가 창업을 하는 사람들은 보통 그 생각으로 해요.
아, 일반적인 인식들.
왜냐하면 내가 지금보다 일을 더 하는데 지금보다 덜 벌 거라고 생각한다면 누가 해요? 그렇잖아요. 난 8시간 일하고 월 뭐 400 벌어요. 실수령으로. 무조건 이거보단 더 벌어야 내가 이거를 해야 될 가치가 있는 거예요.
전업으로 바꾸려면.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애초에 내가 퇴근하고 나서의 나의 시간 얼마나 소중합니까? 뭐 자야 되고 밥 해 먹고 이런 거 시간 다 빼고 순수하게 나한테 남는 시간이 길면 한 4시간, 짧으면 1시간 반인데 그 시간을 내가 투자를 매일 해야 돼. 주말은 그냥 풀근무야. 내 사업에 대해서. 근데 내가 이거를 환상을 갖고 접근을 한다? 그렇다는 건 뭐냐면 그 환상은 적게 일하고 더 벌 수 있다. 내가 7시간 일하고 450 벌 수 있다. 아니 6시간 일하고 500 벌 수 있다. 이런 확신이 있어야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안 돼, 솔직히 어떤 일을 행동한다는 건 무조건 어느 정도 판타지가 있기 때문에 시작하는 거예요. 원래 사랑도 그렇잖아요.
그렇죠.
이 여자는 진짜 완전 진짜 너무 매력적이고 당장 키스하고 싶고 당장 나 얘랑 결혼해서 원자를 생산하고 싶고 막 이런 본능으로 들어가지만 알고 보니까 코 존나 걸고 이 갈고 그냥 위생관념이라고는 아무것도 없고 요리는 계란 후라이도 다 태워 먹고 뭐 이런 느낌처럼 어쨌든 내가 어떤 환상에 꽂혀야 시작할 수 있고 그 환상이 대부분 어떠한 나의 그 기대감을 충족시켜줄 만한 환상들인 거예요.
약간 지금 현실 속에서 뭔가 급여가 충분하지 않고 내가 뭔가 하고 싶은 것들 많은데 그걸 위한 경제적인 걸 좀 충당할 수 있는, 그리고 나의 자아 실현을 할 수 있는 하나의 좀 창구로서 활용될 수 있다는 뜻인데.
그렇죠. 그게 물론 환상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그거를 꾸준하게 버티고 버티고 실패를 거듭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종래에는 자기만의 어떤 자아실현을 성취하게 되겠죠. 무조건 하죠. 그거는 IQ가 80이어도 가능해요. 포기만 안 한다면.
그럼 두 번째는 뭔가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통제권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사람마다 심리적으로 좀 받아들이는 게 다른데 어떤 사람은 지배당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복잡한 거 싫어. 남이 시킨 일만 하고 그게 편하다.
그게 편하고.
내가 뭐하러 조직의 미래를 걱정하냐. 내 인생 걱정하기도 반대. 근데 저 같은 사람은 내가 통제권을 가지는 걸 좋아해요. 똑같은 돈을 벌어도 내가 더 고민하고 힘들지라도 나는 그렇게 살고 싶어. 남한테 가가지고 남이 시키는 일만 하면서 살면 걔 마음에만 들면 돈이 생기는 거니까 내 실력으로 성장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회사에서 루팡한다 그러잖아요. 만약에 내 사업이어봐요. 루팡이란 단어가 애초에 존재할 수가 없죠. 그 남는 시간에 또 다른 사업을 기획하든 이 사업에서 얼마나 더 수익을 낼지 대가리 박고 고민할 텐데 내가 남의 밑에서 마름으로 일을 하니까 나는 일을 덜해도 이 돈이 고정이잖아요. 그럼 일을 안 할수록 나는 이득인 거예요. 그런 환경이 구성돼 버리니까 내한테 주어진 수명은 다 똑같지만 내 수명을 더 낭비하는 게 나한테 이득이라는 단기적 혜택이 대가리에 박혀버리니까 내 인생을 낭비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안에서 뭐 승진이나 인정이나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보상이 오지 않는 이상은 장기적으로는 그렇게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그 인정이 만약에 그 조직이 그 인정을 받기 위한 노력이 나한테 실력이 내재화가 되고 나의 인생의 어떤 성장, 나의 자아실현에 도움이 되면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같이 룸사롱을 가줘야 돼.
소모적인 느낌?
같이 뭐 불법적인 일을 내가 대신해줘야 돼. 이래야 내가 얘한테 잘 보여서 내가 승진할 수 있어. 그러면 오히려 내 인생을 좀먹는 거죠. 그래서 그런 조직이라는 건 항상 권력을 쥐고 있는 사람의 어떤 그 주파수에 내가 맞춤으로써 내 삶의 주권을 빼앗긴다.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통제권이 있는 게 좋다.
예, 내가 1인 창업을 한다면 적어도 그런 통제권은 가진 상태에서 경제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 이런 성격을 가진 분들은 1인 창업을 하시는 게 좋다.
창업의 장점일 수도 있겠네요.
뭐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인 창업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바로 의사결정을 제가 결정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유연하다, 융통성이다. 물론 제가 융통성이 있는 성격이 아니거나 이게 뭐 고집스럽고 이렇다면 또 달라질 수 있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제가 창업을 했는데 제 옆에 사무실에 계신 분 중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4명이에요. 4명인데 이제 대표는 있지만 그 아래 이사고 해가지고 4명이서 이제 서로 지분을 나눠갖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그분들은 대응이 훨씬 느리죠. 저 같은 경우에는 아 하다가 이거 아닌 것 같아 그럼 거기서 그냥 바로 놔버려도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바로 그냥 방향성 틀어가지고 아 이거 해보자. 근데 이분들은 4명이니까 그래도 일단 하긴 해야 되겠고, 그러니까 뭐 하나 하는데 의사결정이 또 오래 걸리기도 하고, 근데 이거는 뭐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혼자 있으면 좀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는 게 편한 것 같고, 그리고 또 뭔가 단점도 물론 있지만 혼자이기 때문에 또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시간이 좀 자유롭다. 뭔가 이제 한 명만 더 생기더라도 내가 이 사람과의 이제 심리를 지키고 이런 거 있어서 내가 자리를 지켜야 되고, 그러니까 뭔가 일이야 계속 만들면 되는 거지만 그런 게 좀 있잖아요. 책임감이나.
맞아요, 맞아요.
혼자 있으면은 아 오늘 좀 이제 일 다 해왔으니까 조금 일찍 퇴근할까? 근데 반대로 또 이제 눈치 안 보고 늦게까지 일하기도 하고, 약간 이런 것들이 저는 좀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1인 창업의 장점은 1인이라는 거에 좀 포커스가 맞춰진 부분인 것 같아요. 내가 의사결정을 편하게 할 수 있고, 내가 마음대로 근무 시간을 조정할 수 있고, 내가 대표이자 유일한 직원이니까.
네.
그래서 일단 이 1인 창업을 하게 되면 확실하게 말씀하셨던 대로 내가 의사결정을 하고, 내가 퇴근하고 싶을 때 퇴근하고, 내가 내 애 오늘 유치원이 쉰대. 그러면 오늘 출근 안 하고 애 보고. 그런 점에 있어서 내가 내 시간의 주인이 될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내 이 사업체의 의사결정에 있어서 조금 더 유연하고 독단적으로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점. 그런 점에서는 북한이랑 닮았네요.
근데 제가 또 하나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거는 좀 1인 창업하기 너무나도 편한 시대라는 느낌?
아, 맞죠.
그러니까 이제 플랫폼이라던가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소싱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아졌어요. 이제 예전에는 뭐 하나 하려면 공장도 있어야 되고 뭐 매장도 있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다 갖춰져야지만 이제 뭐 내가 사업을 하든 장사를 하든 뭐 할 수 있었다면은, 이제는 아웃소싱이 너무나도 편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혼자서만 있더라도 내가 부족한 부분을 다른 사람부터 채울 수 있는 부분적으로 그런 것들이 너무 잘 돼 있다, 시스템적으로.
음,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접근성도 높아진 느낌이고, 그래서 결국엔 돈이 만들어지는 구조만 만든다면 이 외주의 시스템을 활용하면 굉장히 내가 쉽게 쉽게 할 수 있겠다.
음, 맞아요.
아직은 못하고 있지만 <laughs> 이런 통찰은 얻었죠.
아니, 그러니까 1인 창업이라는 게 예전에는 되게 두렵고 무모한 일이었다면 요즘은 진짜 1인 창업을 진짜 어느 정도 규모까지는 그냥 계속 그렇게도 끌고 가요. 막 100억 수준까지 가도 1인 창업으로 1인 체제를 유지할 수도 있는 시대가 됐어요. 진짜로.
이제 웬만한 것들.
진짜 잘 시스템만 짜놓으면
예, 그렇기 때문에 요즘 1인 창업은 그 정도의 매력이 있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심리검사를 개발을 해가지고 이거를 외부로 웹 개발을 해야 된다. 옛날 같았으면은 개발자 뽑아야죠.
한 달에 500씩 주고.
네. 근데 이제 제가 그런 개발 지식이 없어도 외주를 줄 수 있고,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책을 썼거든요.
음. 네.
옛날 같았으면 내가 책을 쓴다 그러면 막 뭐 내가 작가가 되어야 되고 글쓰기 학원 다녀야 되고.
뭐 신춘문예 등단해야 되고.
네, 근데 이제는 그냥 내가 원고만 쓰면 출판사가 알아서 다 교정해주고 디자인 알아서 다 세팅해주고 심지어 유통도 알아서 다 해주고. 그러니까 이제는 이렇게 내가 핵심적인 콘텐츠와 핵심적인 상품만 제작을 하면 파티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네트워크를 잘 활용하는 그런 머리만 있어도 충분히 1인 사업체가 굴러갈 수 있고 1인 창업 진행할 수 있고 지원금 신청해서 받을 수 있고, PPT도 요새는 그냥 다 AI로 만들어줘요. 그럼 그거 내가 좀 수정해가지고 뭐 공모전 들어가고 하면은 뭐 한 100개 들어가면 하나는 되겠지. 이런 식으로 충분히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안 하느냐 하느냐의 문제지 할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는 아니다.
진짜 그런 것들이 너무 접근성이 좋아지고 기회가 점점 더 많아지는 느낌. 그래서 옛날에는 진짜 돈이 있어야지만 내가 뭐 사업을 하려면은 공장이든 뭔가 이런 것들을 갖추는 최소 몇 억, 몇십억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렇다면 요즘은 오히려 그냥 내가 인터넷만 잘해도 컴퓨터만 잘해도 뭔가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다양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좋고, 특히나 요즘 프리랜서 시장 정말 크잖아요.
엄청 커졌죠.
사실 뭐 프리랜서가 이제 전업이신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부분적으로 내가 어디 회사에 속한 게 아니라 내가 내 타이틀 걸고 뭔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벌어먹고 사시는 분들 정말 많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건 점점 더 경향성이 강해지지 않을까.
저 동의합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주체성이 강한 나라, 사회문화적으로 일본이나 이런 나라에 비해 주체성이 굉장히 강하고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하고 자기 컬러 내고, 오히려 프리랜서 시장이 딱 그거에 알맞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앞으로 더 프리랜서가 많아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음, 음.
네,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더 이제 시대 트렌드에도 부합하는 것 같고 앞으로 이렇게 바뀌겠죠.
많이 그렇게 될 거고, 방송국 쪽이 특히 프리랜서 시장이 많은 이유가 걔네들이 생산해내는 콘텐츠가 국제적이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부가가치가 엄청 큰 거죠. 뭐 하나 터지면 이거를 그대로 자막만 바꿔달면 그냥 뭐 베트남, 인도네시아 뭐 어디든 송출할 수 있는 거니까. 근데 옛날 같았으면 그냥 우리 동네에서 짜장면을 팔아야 돼요. 그럼 짜장면 요리사 하나 구해야죠. 배달 뭐 오토바이 좀 타는 애 그냥 그 염색한 양아치 하나 구해야죠. 홀 보는 아주머니 하나 구해야죠. 그럼 못해도 세네 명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진짜 이제 배달도 다 외주고 다 소싱이고,
다 외주예요. 아니 뭐 춘장도 다 사. 막 볶아서 와. 그럼 여와가지고 유튜브 보고 따라해서 슥 볶아가지고 그냥 나가면 그만이에요.
주문도 그냥 자동으로 온라인으로 들어오고.
네, 그냥 쿠팡 배민 딱 띄워놓고 승인, 승인, 승인 배달하면은 이제 배달도 알아서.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돈이 벌리는 구조만 세팅해 놓으면 네트워킹으로 충분히
근데 제가 또 사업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그 돈이 만들어지는 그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도 엄청난 내공과 이제 시행착오가 필요하다는 생각은 들고요. 그리고 막 온라인에서 SNS에서 되게 쉽게 쉽게 얘기하잖아요.
스마트 스토어 월 5천만 원. 하루 3시간만 투자하세요.
아니, 그리고 문자 같은 것도 이상한 거 많이 오잖아요. 무슨 부업이니 뭐니 해서.
맞아요.
그래서 사실 저도 막 돈을 벌거나 이런 거에서 관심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 그런 거에 대해서도 막 관심이 보고 했었는데, 근데 제가 그런 걸 다 보고 실제로 사업을 하면서 깨달은 거는 이제 왕도는 없다.
왕도 없어요.
진짜 많이 부딪히고 깨지고 경험하면서 실력을 쌓으면서 그게 내재화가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질자가 되는 거예요. 지름길, 쇼컷 이런 거 없다.
지름길 검색하는 시간에 대가리 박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대가리 박고 피가 났을 때 그때 찾아보는 게 나아, 차라리. 그래야 그 찾아본 지름길이 더 이렇게 내재화가 되지. 그냥 처음부터 그냥 공식만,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수학 문제도 풀 때 해설지 바로 봐버리면 정승제 선생님 바로 그냥 인상 찌푸리면서 너 그러면 안 돼. 바로 이러버리잖아요.
<laughs> 맞아.
아주 잘못된 습관이야 막 이러잖아요.
성공한 애들은 그거 막 7일, 일주일, 2주일 걸려도 풀어.
그 쾌감을 맛봐야 돼 이러잖아요.
그런 애들이 성공한다고 그런 거 명언 많이 하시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1인 창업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사실은 이 돈이 벌리는 구조를 구축하는 것 자체가 녹록치가 않고, 거기에서 우리가 이 1인 창업의 사실은 뭐 나쁘게 말하면 비참한 현실이라고 할까요? 폐업률도 엄청 높고, 그리고 좀 냉정하죠. 사실 사람들이 쉽게 돈 안 써요. 냉정하고 대충 보면 되게 저딴 걸 산다고? 근데 그 저딴 거를 기획한 걔는 수백 번의 실수 끝에 야, 이게 돈이 되네 해가지고 드립다 판 놈이지, 그냥 걔가 그냥 집에서 띵까띵까 놀다가 세상 물정 모르는 애가 우연히 그냥 뭐 만들어서 팔았는데 대박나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그런 경우는 잘 없죠. 확실히 제가 사업을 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시장의 선택과 나의 의도는 완전 다를 수 있다.
완전 달라요.
전에도 저희가 여러 번 얘기했던 주제지만은 제가 살아온 저의 환경과 저의 생각은 아주 이 사회의 작은 단면 중에 하나일 뿐 이 세상 전체를 이해하는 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맞아요. 그리고 같은 음식이어도 누구는 맛없다 그러고 누구는 맛있다 그러고 개빡치는 거예요, 이건.
그냥 부먹이랑 찍먹 가지고도 살인사건도 일어나네.
예. 예. 그냥 난 처먹인데.